운전자 보험 탁 부러지게 1만 원이면 됩니다. 운전자 보험의 3대 담보라는 거는요. 안녕하십니까. 보험명장TV 안영찬입니다. 제가 오늘 일 마치고 늦게 들어왔어요. 지금 시간이 10시가 조금 넘었는데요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열었습니다. 2020년 3월 25일 민식이법이 시행이 됐어요. 이 법이 시행됨에 있어 가지고 우리가 운전자 보험을 어떻게 가입해서 가야 될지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운전자 보험 탁 부러지게 1만 원이면 됩니다. 운전자 보험의 3대 담보라는 거는요, 벌금, 변호사 선임비용, 형사합의금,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예전 운전자 보험들은요, 민식이법에 적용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 물론 형사합의금도 예전보다 높아진 부분이라고 하겠지만은 벌금 같은 경우는 민식이법으로 인해서 최고 3천만 원까지 가는 것들이 있습니다. 많은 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예전 운전자 보험 참 좋은 거 많이 들어놓으셨어요. 교통사고 할증 지원금이라든지 아니면은 입원했을 시에 입원 일당이 10만 원 이상 나오게 했다든등, 또 부상 위로금으로 50만 원부터 최고는 100만 원까지 나오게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분들은 운전자 보험을 해지하지 마시고 10,000원짜리 하나만 끼워 넣으세요. 10,000원짜리 추가로 하나 더 가입하시고요. 특별히 그것을 가입하는 데 있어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은 민식이법으로 인한 벌금 담보를 더 상향할 수 있는가, 변호사 선임 비용도 또 올려야 되고요. 그리고 시대가 흐름으로 인해서 형사합의금이 많이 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것을 여러분들이 간과하셔가지고 기존에 옛날에 좋은 운전자 보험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10,000원만 추가하시고요. 예전 운전자 보험 나 필요 없고 그냥 저렴하게 가져가고 싶어, 그러면 예전 거 부분적으로 솎아내실 거 솎아내시고 10,000원짜리에다가 플랜을 잘 짜가지고 가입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운전자 보험 비싸게 드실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싸게 가져갈 이유도 없거든요. 저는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저렴하게 비용 담보만 가져가고 싶으면 10,000원, 타먹기 위해서 일부러 타먹으려고 하는 건 안 되겠지만 문제가 터졌을 때 좀 보상을 내가 가져가고 싶으면 2만 원 정도의 운전자 보험을 들으려고요.
운전자 보험은 또 전문가한테 또 맡기셔야 돼요. 주위에 교통사고 시에 좀 철저하게 잘 도와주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은요, 손해보험 설계사로요, 누구든지 좀 찾으셔서 상담 받으시고 가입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운전자 보험을 들지 않는 거는요, 고속도로에서 시속 160에서 200km로 안전벨트를 매지 않고 달리는 거하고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보험 점검하셔가지고 좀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 내일처럼 해줄 수 있는 보험 설계사를 옆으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